위고비 두 달 차. 저번에 한 번 맞아가지고 영 점 오 펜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 한 번 맞았어요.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 얘를 이렇게 까요. 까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. 여기를 이렇게 장착을 해서 돌립니다. 그리고 빼면 이렇게 나와요. 여기를 한 번 더 빼면 여기에 이렇게 칩이 보이시죠? 이렇게 된 거. 보이긴 하는데 이게 배입니다. 배에 이렇게 하고 뚜껑을 여기 끝까지 돌립니다. 이렇게 바로 밑부분에 주사를 꼭 놓습니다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뿅! 예, 뚜껑 작은 거랑 이렇게 같이 해서 이렇게 뺍니다. 그리고 얘는 해서 다시 냉장 보관합니다. 이제 두 개 더 남았어요.